안녕하세요. 함께 소중한 우리 함소우의 진행을 맡은 이정민입니다. 네, 오늘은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오늘 의정부 성모병원의 대외의료협력센터 오승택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오셨다고요? 네.
학교는 공부를 여기서 했죠.
야, 그럼 이 명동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겠네요.
예, 아주 그냥 아주 많습니다.
네. <laughs> 이따 교수님께 왠지 옛날 맛집들을 여쭤봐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요.
아, 여기는 돈이 있어도 갈 수 있는 집이 있고요. 돈이 없어도 갈 수 있는 집이 있는 곳이 명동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야, 이 정보가 더 궁금해지는 건 뭘까요? 오늘 교수님과 또 의미 있는 얘기들, 귀한 얘기들 나눠보겠습니다. 이 보건 의료 시스템이 조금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지금 저희들이 COVID-19 이 사태 이후에 우리나라 의료 체제는 아마 다른 여러 선진국에서도 많이 부러워하는 그렇고 또 발전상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더 발전시키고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겠지만 의료비 비용의 경감 문제가 제일 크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의료기관 간의 그 의료 협력 체제 그런 것을 구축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 어느 지역에서 가든지 양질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격차 해소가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정부에서 저희들 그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건강보험의 그 보장성 강화라고 그래서 요즘 뭐 CT나 MRI, 초음파 또 이런 거 암 환자들은 뭐 한 5%만 내게 해서 많이 비용을 경감시켜주고 있고요. 2018년도서부터는 경증이나 이제 가벼운 만성병 질환들은 가까운 동네 병원을 가시게 하고, 또 중증이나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거는 이제 대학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을 찾게 하는 그런 의료 체제. 지역 간의 의료 격차는 아직까지 해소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것이 돼야 모든 국민들이 편하게 아무 데서나 좋은 양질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구축되겠습니다.
지난해 보건복지부에서 지역 간 의료이용 제공 격차에 관한 조사를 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사망률이 최대 2배까지나 차이가 날 수 있다.
이제 이런 의료 불균형 문제가 이제 농어촌 지역에 이제 좀 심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을 만한 의료기관이죠. 의료기관 시설과 자원, 그러니까 의사들 그런 것이 부족하고, 또 이렇게 필수 의료가 필요한 이런 공백이 생겼을 때 그 의료기관 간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지자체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300병상 이상 되는 종합병원이나 그 응급센터가 없는 지자체가 한 140여 군데 정도 되고 있고요. 인구 대비 활동하고 있는 의사 수가 그 격차가 한 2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이제 대도시, 요즘 말하는 빅5라는 그 병원에 많은 이제 환자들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요.
정부에서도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의 그 투자가 필요하고 그 인적 자원이나 시설에 대한 투자 이런 걸 갖다 하는 정책을 지금 사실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아프다고 생각을 해보면 참 마음이 먼저 무너지고요. 하고 이게 가족의 일로 번져갑니다. 단순히 병원비만 드는 게 아니고요. 또 우리 지역에 있는 병원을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엔 다른 지역에 가서 교통비도 들고 체류비도 들고 이건 고스란히 환자와 또 환자 가족들이 떠안아야 되는 그런 문제거든요.
대외협력센터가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런 대외의료협력센터는 효과적인 의료 전달 시스템을 통해서 지역사회의 대표적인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병원과 그 지역을 기반해서 하고 있는 병원들 간의 그 네트워크를 갖다 형성해서 진료 체제를 잘 좀 정립해보자 하는 그런 건데, 의정부 성모병원의 이제 대외협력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공 부분을 담당하는 그 대외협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진료협력본부가 있고, 지역 특성상 외국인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 진료를 담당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이러한 의정부 지역 내의 공공기관과 또 지역 내의 병원과 아주 촘촘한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지고 긴밀한 의료 전달을 갖다가 구축을 해서 지역사회의 보건건강이나 또 의료 외적인 경비를 갖다 줄여주는데 아주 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하면은 경기 북부에 최초로 세워진 대학병원입니다. 그리고 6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 경기 북부의 시민들에게 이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의 의미랄까요? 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대학병원이라고 하면은 연구, 진료, 교육이 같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것인데요. 경기 북부에서 그 의정부 성모병원이 책임지고 있는 그러한 주민은 약 한 90만에서 한 100만 이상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의정부 성모병원이 지역의 중심이 돼가지고 지역병원과 연결해서 저희 병원을 찾는 주민들의 보건 의료를 책임지고 또 최상의 진료를 갖다가 제공하고자 전 교직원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중앙의료원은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제일 많은 전공의들을 갖다 보유하고 그렇게 교육시키고 있는 기관입니다.
네.
전국의 어느 가톨릭 기관을 가더라도 거기에서 수련받는 전공의들은 표준화된 아주 양질의 그 교육 시스템 하에서 최상의 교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 인재 교육에도 저희들이 아주 힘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다방면에 신경을 쓰고 계셔서 아주 하루를 바쁘게 보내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대외의료협력센터의 핵심 역할, 이것이다. 뭘까요?
역시 의료 전달 체제를 갖다가 확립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정부는 지금 아마 2018년도 3월 달서부터 의료 전달 체제를 확립시키고자 해서 진료를 의뢰해주고 개인병원으로 이제 회송시키는 그 사업을 갖다 하고 있는데, 저희 기관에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연간 한 3,000명 정도 되는 대학병원에서 진료 보신 분들을 가까이 편하게 그 지역병원과 연계해서 그쪽으로 가서 진료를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또 지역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다가 좀 더 적극적인 치료나 중증이 발견되거나 그러면은 저희 병원에 와서 수용을 해서 할 수 있도록 조율을 하고 또 각 양쪽 병원을 갖다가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대외협력입니다. 응급 환자가 오는 경우에는 뭐 핫라인도 있고요. 보내시는 의사와 받는 의사가 환자를 갖다가 직접 대화를 하게 해서 오시자마자 빠른 치료를 하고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또 지역사회의 교육에도 많이 힘을 쓰고 있어서 저희 의정부 성모병원에 계신 교수님들께서 지역사회 의사들을 찾아가서 직접 인적 교류도 하고 또 필요하면은 뭐 소통도 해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 지역의 개원의를 위한 학술대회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의료계에 필요한 트렌드, 여러 가지 학술 정보라든지 조그만 집담회도 같이 하고 있고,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감염병 교육이나 또 어디 병원이나 다 친절하자 그러니까 친절 교육도 해야지 되고요. 안전 교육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러한 교육, 다양한 교육들이 있습니다. 저희 기관에서 이제 파견을 해줄 때 이제 교육도 시켜주고 어려움이 있으면 그런 것을 좀 들어가지고 상호 조율을 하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대외의료협력센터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환자로서 이 대학병원을 이용할 때 그냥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치료 방법만 연구하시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지역사회와도 계속 소통을 하고 또 환자들이 그 지역사회의 작은 병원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기관이 있다는 걸 사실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환자를 위해서 하고 계신다는 게 참 놀라운데요. 교수님, 그럼 끝으로요. 대외의료협력센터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랄까요? 어떨까요?
의료체제 정비를 잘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1차, 2차, 3차 병원의 역할이 정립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데 힘을 쏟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의 그 책임 있는 의료기관으로서 의정부 성모병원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의정부 성모병원 대외의료협력센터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들도 알게 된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